반갑습니다. 오늘은 바토카 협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산이 세 개인 걸 만드는 거예요. 일단 실을 자 해서 손등에 이렇게 올립니다. 안 꼬이게 해서 손등에 올리고 나서 반대손으로 넣어가지고 올려서 이게 손등에 가게 합니다. 이런 모습이 돼야 돼요. 이 상태로 새끼손가락으로 가운데 있는 두 줄을 이렇게 두 줄을 잡아요. 잡고 손목에 있는 한 줄을 뺍니다. 빼면 이런 모습이 나와야 돼요. 이 상태로 엄지 가지고 여기 V자로 된 이 실을 낍니다. 끼고 다시 손등에 있는 손목에 있는 실을 빼요. 빼면 자, 협독, 바토카 협곡이 됐죠? 네, 삼각형이 세 개 나왔습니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실을 이렇게, 이렇게 꼬이지 않게 해가지고 손등에 다 올립니다. 왼손등에 올리고 반대손으로 이렇게 가운데 넣어가지고 들어 올려서 손등에 가게 하지요. 이 상태로 새끼손가락으로 가운데에 있는 이, 요건 가운데 있는 두 줄을 잡아요. 잡고 이 손목에 있는 줄을 뺍니다. 짝 이렇게 V자가 돼야 돼요. 이 상태로 엄지 가지고 이 V자를 한 줄씩 잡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모양이 돼야 돼요. 이 상태에서 다시 손등에, 손목에 있는 줄을 뺍니다. 쫙 벌리면 야, 바토카 협곡이 예쁘게 됐네요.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차근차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.